네, 안녕하세요. 시리스입니다. 오늘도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와인의 모든 것, 와인 디렉터 양갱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laughs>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하시지만 처음 뵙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간단히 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본캐는 옥수동에서 와인샵을 운영하는 와인샵 사장이고요. 부캐로는 약 7만 명 정도의 구독자를 보유한 와인 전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와인 디렉터 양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양갱님께서 와인업계 약 20년 정도 경력이 있으시죠?
네.
혹시 가능하시다면 좀 어떤 좀 스텝을 밟으셨는지.
제가 초창기에는 레스토랑에서 소믈리에를 하면서 와인을 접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와인의 매력에 조금씩 빠졌고 몇 년간 소믈리에 활동을 하다가 그때 당시 장인어른이 되실 분께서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우리 집에 들어오려면 토요일과 일요일 날 쉬어야 된다. 근데 레스토랑은 쉬지 못해요. 그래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다 그냥 때려치우고 그래도 와인은 하고 싶어서 와인을 납품하는 그런 배송사원이죠. 와인 도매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도매상에서 좀 일을 하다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와인을 다루고 싶어서 와인 수입사로 또 입사를 하게 돼요. 수입사 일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와인의 끝은 소비자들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와인샵이 내 와인 경력의 끝이었으면 좋겠다. 왜? 와인샵은 솔직히 제가 하기 싫을 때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와인샵을 차려야겠다는 꿈만 꾼 채로 돈을 모았죠. 그러다가 되게 굉장히 좋은 기회에 와인샵을 오픈을 하게 되고 10년째 와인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소믈리에라는 직업을 선택하신 좀 계기는 어떻게 되셨어요?
네. 제가 처음부터 소믈리에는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레스토랑에서 서빙 이런 걸 했었는데, 제가 왜 갑자기 와인에 눈을 들였냐면 저는 그때 당시에 스테이크를 전문으로 하는 레스토랑이 있었어요. 스테이크가 한 35,000원, 4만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손님 앞에 내기까지 고기를 매입하고 고기를 굽고 철판을 데우고 데워진 스테이크를 손님한테 서빙하기까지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근데 그때 당시에 몬테살파 붐이 막 일었어요. 거의 뭐 국민 와인으로 알려진 칠레 와인이에요. 그때 당시에 레스토랑에서 5만원 주고 팔았어요. 핵심이 뭐냐면요, 꺼내와서 따주고 가면 돼요. 그러면 돈 버는 거야. 야, 이게 차세대 먹거리겠구나. 야, 이거 배우면 나중에 돈 벌겠다 싶어서 와인에 좀 관심을 갖게 됐고요. 근데 저 역시 그때 와인이었잖아요. 최초로 제가 와인을 먹은 게 빈 555 쉬라즈라는 와인이에요. 그거를 한 모금 먹고 고민을 했어요. 맛이 없는데 비싸. 이걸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나 빼곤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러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입에 붙더라고요. 어느 시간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학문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좀 더 큰 레스토랑에 소믈리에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양갱 채널의 시그니처 그때부터 시작인 건가요?
저도 그때는 와인이었잖아요. 평상시에 물이나 주스 먹듯이 그냥 입 대고 쭉 혀를 타고 넘어가 버려요. 그러면 와인의 한 20%, 30%도 채 맛을 못 보는 거예요. 좀 세게 얘기하면 와인을 입에다 버리는 거예요. 입안 전체를 코팅하듯이 입안 구석구석 어디라도 다 와인이 닿아야 돼요. 저는 소주도 써서 잘 못 먹거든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와인을 입에서 굴릴 수 있겠어요? 처음에는 못했죠. 쓰고 떨고, 와, 이거 왜 꼭 이렇게 먹어야 되나? 근데 이 와인이 맛있어지니까 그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더 굴리고 공기랑 마주하면 더 좋은 향과 더 좋은 맛이 난다는 걸 알게 되면서 그렇게 했는데, 저도 그냥 집에서 와이프랑 둘이 마실 땐 그렇게 안 마셔요.
와이프한테 뺨 맞아요. 더럽다고. 제가 그렇게 마시는 이유는 하나예요. 아주 명확해요. 저희 양갱 채널을 그 귀중한 시간을 내서 보러 오시는 분들께 그 와인의 맛과 향을 아주 디테일하게 전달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그렇게 마셔야 돼요. 더럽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앞으로 계속 그렇게 먹을 거예요, 제가. <laughs> 여러분들도 평소에는 그렇게 먹지 마라. 집에서 이 와인을 좀 더 연구하고 싶고 좀 더 알고 싶을 때 혼자 있을 때 뒤돌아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요. 잘못하면 살에 걸려서 다 토할 수 있으니까.
우리 양갱님 하면 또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의 또 삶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신 거예요?
제가 지금은 많이 고쳐져서 이렇게 카메라를 딱 응시하면서 여러분들과 아이 컨택을 하면서 얘기할 수 있죠. 근데 뭐 저희 초창기 영상 보신 분들 알 거예요. 눈이 갈 곳을 잃었어요. 네, 어디를 쳐다봐야 될지 모르고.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되게 소심해요. 이렇게 남들한테 주목받는 거를 굉장히 창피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었고요. 그런데 저랑 같이 하는 피디님이 계세요. 박경서 피디님이라고, 닉네임이 서피디예요. 서피디가 저랑 굉장히 오랜 시간 알고 지내온 지인인데 먼저 제안을 했어요. 형 저랑 유튜브 한번 해볼래요? 야, 형은 카메라를 보고 30초 이상 말할 자신이 없다. 심지어는 해봤는데 안 돼. 난 안 되겠다 했는데 정말 집요하게 설득하더라고 얘가. 야, 도대체 날 뭘 보고 그렇게 하자고 하는 거냐 그랬더니 형이 나한테 와인 얘기해 줄 땐 너무 재밌어. 나한테 얘기하는 것처럼만 카메라한테 얘기해 줄래? 그래서 카메라한테는 나는 못하겠다. <laughs> 너한테는 할 수 있지만. 그런데 이제 경섭이가 저를 고쳤죠. 이 공의 한 80%는 서피디의 노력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유튜브를 작년 2월부터 운영하시면서, 아, 18년 2월.
아, 저희가 18년 2월이네요. 맞지, 경섭아?
18년이요?
아, 19년 맞구나. 아, 죄송합니다. 네.
커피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네요.
<laughs>
한 80이 아니라 90% 아니야?
그리고 저희 채널을 만들었던 미션, 와인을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고 와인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 미션을 잊지 않고 지금까지 유지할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 서피디예요. 항상 이게 구심점이 되고 있어요.
유튜브 오랫동안 운영하시면서 보람찼던 순간, 그 반면에 좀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지,
가장 보람찼던 건 댓글이에요, 댓글. 댓글인데 뭐였냐면, 양갱님 채널 보면서 와인을 시작했어요 라는 글이 되게 감동적이었고, 더 감동적인 건 뭐냐면, 저희가 부부인데 공통된 취미가 없어서 대면대면 했는데 와인을 마시기 시작하면서 부부관계가 굉장히 화목해졌대요. 와, 정말 그 댓글을 보면서 정말 닭살이 돋을 정도였어요. 아, 내가 이렇게 큰일을 했구나. 그러니까 더 하고 싶어졌어요. 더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고, 솔직히 와인은 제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소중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좋은 와인을 너무 어려워들 하시고 멀리 하니까, 아, 이렇게 좋은 거 좀 나눠 먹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으로 하게 됐어요. 근데 그걸 알아주시는 분들이 댓글로 표현을 해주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거기서 보람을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또 반대로 좀 힘들었던 점은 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솔직히 육체적으로 힘든 건 괜찮아요. 잠을 못 자고 제작하고 이런 건 다 견딜 수 있어요. 그만큼 즐거움이 생기니까. 근데 한 4, 5월쯤? 그때쯤에 좀 유료 광고 영상에 대한 의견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때 댓글이 대충 뭐였냐면, 아, 이제 뭐 광고 받았으니까 끝났네. 돈 받고 추천하는 와인은 걸러야겠다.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저희는 그 마음이 좀 아팠던 게 뭐냐면, 저희는 추천을 주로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맛없는 와인은 당연히 영상으로 안 나가요. 제가 좋아하는 와인만 영상에 나가게 되는데, 그런 것들로 인한 오해? 근데 거꾸로 생각해보면 맛있는 것만 추천하는 거거든요. 저희는 이 채널을 지속 가능하게 오래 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돈에 의해서 채널의 자존심을 절대 팔지 않거든요. 저희는 처음에도 얘기했고 지금도 얘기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제 입에 맛없는 와인은 절대 추천 안 해요. 그런 와인은 추천하는 순간 저희 아마 채널 문을 닫게 될 거예요. 그 정도로 아주 명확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쁜 마음으로 저희 채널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하나 찍는데 보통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세요?
만약에 마트로 쇼핑을 갔다 그러면 거의 하루를 다 쓰고요. 이런 자리에서 앉아서 와인 리뷰만 하는 게 정말 빨리 찍으면 3시간, 아니면 보통 5시간 걸려요. 와인이라는 게 열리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거든요. 저희는 열릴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다가 맛있어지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에 돌입해서 그 느낌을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그럼 혹시 실례지만 실질적인 경제적인 수입 이런 건 좀 어떠신가요?
저희 구독자분들 너무 고맙게도 광고를 스킵을 하지 않고 끝까지 다 봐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 영상 view수에 비해서는 돈이 많이 들어와요. 거의 한 500불 정도 들어와요.
고인물로서 일종의 자부심과 깊이가 있는데 친근하게 다가가시다 보면 뭐 마트에서 추천한다던가 입맛 같은 경우도 달라질 수도 있고 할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부담이 있으신지.
네. 네. 네네. 그렇죠. 초반에 말씀드린 본캐와 부캐가 있어요. 본캐는 와인샵 사장이고 부캐는 와인 유튜버 양갱이에요. 근데 이게 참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든 게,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매장의 70%가 피노와 샴페인과 보르도였어요. 신대륙 와인은 거의 들여놓질 않았어요. 저도 좋아하질 않고 손님도 좋아하질 않기 때문에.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생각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또 제가 또 안 먹던 와인을 먹어보니까 이건 괜찮네. 이걸 내가 왜 안 팔았지? 그때는 주위에서 욕을 엄청 먹었어요. 뭐 하는 짓이냐 너 지금. <laughs> 와인샵 사장이 왜 마트 가서 마트 와인을 팔아주고 있냐. 근데 제가 지금 와서 되게 좋은 건 뭐냐면, 욕했던 지인들이 마트 가서 와인 사 먹어요. 이제 맛있대요. 지네들도. 네, 싸대요. 그걸 이제 안 거예요, 그 사람들도. 그런 거에서 아, 벽창호 같은 사람들 내가 계몽을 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거에서 좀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는 그냥 유튜버 양갱이에요. 구독자 좋은 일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트에서 와인을 사 먹으면서 좋은 걸 찾고 좋은 게 나오면 그걸 소개시켜드리게 된 거죠. 근데 가끔 스위치가 안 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럴 때는 이제 고인물의 <laughs> 특성이 나오죠. 짧은 말하고 막 이러면서 잘 못 알아듣는 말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는 잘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예쁘게 봐주시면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또 와인 사랑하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좀 전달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저는 와인이 평가의 대상이 아니라고 봐요. 와인은 그냥 먹고 즐기면 돼요. 아, 이거는 싱거워서 맛이 없고, 이거는 뭐 떫어서 맛이 없고, 뭐 이랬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 이건 싱거우니까 이렇게 먹어야겠다. 이건 떫으니까 이렇게 먹어야겠다. 얘는 조금 다네 와인이? 다니까 이렇게 먹어야겠다. 이렇게 바꾸면 와인을 즐기는데 허들이 낮아지는 거예요. 마음을 조금만 열어주시면 와인을 굉장히 즐길 수 있어요. 제가 국내에서만큼은 구독자가 좀 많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더 많이 하고 싶어요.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싶고, 와인 업계가 발전할 수 있는 일에 저희가 또 도움이 되고 싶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리 채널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